글로벌 아웃도어 브랜드 노스페이스와 만나서 정말 시너지를 엄청나게 낸 것 같습니다. 자, 말씀드린 우리 화사 씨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자, 소리 질러! 먼저 사진 촬영 가겠습니다. 일단 우리 포즈 멋지게 한번 좀 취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 네, 이 멋진 눈빛. 아, 네. 자, 요번에 조금 러블리하게 우리 하트도 한번 좀 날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 어머, 너무 러블리하셔라. 네, 아! 자, 좋습니다. 우리, 네. 자, 이번에는 우리 풍선 들고 한번, 네, 우리 숫자가 앞쪽으로 좀 보일 수 있게, 네. 네. 좋습니다. 자, 아, 이 풍선이 마치, 어, 웬만한 패션 아이템 못지않네요. 자, 감사합니다. 자, 무대 위로 조심히 올라오시고요. 네네. 네.
네, 안녕하세요. 마마무의 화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렇습니다. 자, 요새 엄청 바쁘실 텐데 그래도 또 금요일 팬사인회를 위해서 이렇게 스타필드 고양점을 찾아주셨습니다. 요즘 화사 씨 진짜 너무 핫하시잖아. 너무 바쁘시고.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 근데 역시 이렇게 인기를 당연히 증명이라도 하듯이 화사 씨를 보기 위해서 수많은 팬분들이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셨는데 우리 정식으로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안녕하세요. 네, 어, 노스페이스 어, 홍보 모델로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마마무의 화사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어, 일단 노스페이스라는 브랜드 자체가 어, 되게 예전부터 전 국민들의 이렇게 사랑을 많이 받은 그런 아웃도어 브랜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도 어렸을 때부터 항상 뭐 가방이나 뭐 패딩이나 뭐 여러 가지 그런 뭐 아웃도어 그런 의류를 굉장히 많이 이용을 했었는데, 제가 이렇게 노스페이스의 이렇게 홍보 모델이 됐다는 것 자체가 저는 되게 너무 영광스러운 순간인 것 같아요. 네.
아, 그럼 지금부터 어, 저희 글로벌 아웃도어 브랜드 노스페이스 홍보 대사죠. 우리 어, 마마무의 화사 씨와 함께하는 팬사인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래 기다리셨는데요. 먼저 우리 번호표 일 번 네, 받으신 고객분부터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진행요원분의 안내에 따라서 천천히 천천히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어, 저희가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서 어, 사인을 받으시는 동안 개인적인 사진 촬영 혹은 저희가 준비한 사인지 외에 다른 곳에다가 사인을 받으시는 건 좀 저희가 어, 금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만요. 잠시만 죄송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고, 자, 우리 네, 우리 너무 많은 또 뜨거운 관심 때문에 어, 또 일어나셔서 이렇게 네.
자, 우리 또 어, 기자님들께서 어, 이렇게 화사 씨를 촬영하기 많이 오셨기 때문에 또 촬영을 조금 더 하고 싶으시다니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예, 그래요. 아, 아 그쪽으로 걸어가시는군요. 좋습니다. 예. 어, 좋아요. 어, 각도 좋습니다. 예. 로고도 잘 보이고 우리 화사 씨도 제일 지금 아름답게 나오는 고각도. 예, 너무 좋아요. 예. 러블리 러블리.